안녕하세요, 렛츠손입니다. 제가 선수 복귀를 선언하고 나서 요즘 몸만들기에 여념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겨울에 초기화되면 봄마다 이런 느낌이셨나요? 저는 초기화는 제 인생의 처음이라 정말 힘드네요. 이번엔 제가 일주일 동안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면서 몸을 만들고 있는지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제가 운동을 제대로 시작한 지 이제 이 개월째인데 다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기본 근력도 많이 떨어져 있고 코어도 많이 약해져 있더라고요. 당연히 기초 체력도 완전 바닥이고. 그래서 자전거도 중요하지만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는 근력과 기초 체력이 있어야 자전거를 타면서 내가 원하는 퍼포먼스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근력과 기초 체력을 만드는 데 집중해서 몸을 만들고 있습니다. 도로 선수인 만큼 유산소적인 부분을 가장 신경 쓰고 있는데 사실 자전거 훈련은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있어요. 자전거는 주에 약 이 회, 두 시간 정도, 평지로만 심박이 최대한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으려고 하는데 지금 제 심장은 완전 초기화돼 있어서 안장에만 앉으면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이 안정적으로 타고 있어요. 자전거를 안 타는 날은 피지컬 트레이닝과 달리기를 주 이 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 피지컬 트레이닝은 일반적인 근력 운동이나 흔히 말하는 보디빌딩식 운동과는 많이 달라요. 특히 전문적인 선수들은 종목별로 특성에 맞는 훈련을 해야 하는데 중장거리 사이클 선수인 저 역시 제 종목에 맞는 피지컬 트레이닝과 근력 운동을 하고 있어요. 코어 운동, 사이클 선수들이 약한 부분 보강 훈련, 밸런스 훈련과 여러분들이 잘 아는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같은 종목도 수행을 해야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반복 횟수와 세트수 무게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정확한 목표와 계획을 두고 준비해야 합니다. 제가 선수 시절에는 중장거리니까 무조건 개수 많이 그렇게 웨이트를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역시 윤코치님의 계획 아래 차근차근 구성하고 있어요. 특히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제가 이번에 윤코치님과 운동을 하면서 달라진 페달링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어떠신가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솔직히 저 역시도 선수 때는 제 페달링이 안 좋은지 몰랐어요. 페달링이 안 좋다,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윤코치님이 제 약점을 짚어주고 그 부분을 강화하는 훈련을 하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발목의 각도가 좋아지면서 안장도 올리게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비밀이지만 다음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틀 중 하루는 그래도 고강도 훈련을 하려고 노력해요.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삼양사 사이클팀과 함께 타는 것만으로도 저는 훈련 강도가 높게 나오더라고요. 아직 어떠한 인터벌을 하기보다는 심박이 많이 올라갈 수 있게 고강도에 포커스를 두고 운동을 하고 있어요. 제 아이에프가 보이시나요? 고강도 운동의 날은 운동의 양보다는 아이에프에 신경을 써서 타고 있어요.
남은 하루는 리커버리입니다. 완전 회복은 일주일에 한 번만 하고 리커버리 날에는 달리기나 평로라를 타고 있어요. 일주일이 금방 지나갔죠. 저는 조바심 내지 않고 이렇게 차근차근 체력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어릴 때는 그저 열심히 훈련하느라고 몰랐는데 이렇게 성인이 되고 내 몸이 초기화돼서 운동을 시작하니까 제 몸을 다시 돌아보게 되고 제 몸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가게 되는 과정이 운동을 할 때마다 새롭고 재밌더라고요. 올해 제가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않고 이렇게 배워가는 과정이 저에게는 굉장히 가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훈련별로 조금 더 자세한 부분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